형질 가는 두 쌍 유전자 large H, small h, large T, large R, small r에 의해 결정된다. 이게 수능 문제이기도 하고 수능 문제인 이유가 있는 거죠. 애들이 그러니까 잘 못하는 애들을 걸러내는 문제잖아. 수능 문제가. 이게 참 걸러지는 거예요. 자, 가 유전자는 7번과 8번에 있다. 이게 제일 중요한 단서인데 간과하기 쉬운 단서. 자, 가 형질에 대한 유전자 H, R 유전자가 어디 들어있다? 7번과 8번에 있다. 7번, 8번이 왼쪽에 그림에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둘 중에 하나에 어떤 거는 7번에, 어떤 거는 8번에 있다고요. 알겠죠? 이 단서. 따라서 얘는 이 각각의 유전자들은 이 독립이다. 연관돼서 한쪽에 들어있을 수 없다. 이게 이 문제의 전제야. 그렇죠. 전제를 깔아놓으면 나중에 경우의 수가 많아지지 않아. 가정 없이 바로바로 나올 거야. 근데 이거를 잘 안 보고 그냥 문제 풀어. 그러니까 애들이 중간에 막혀. 어? 어딨지? 이게 막혀버린다고. 이걸 알고 시작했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왼쪽에 그림에 나와 있는데 염체가 좀 두 쌍의 상동 염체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두 쌍 중에서 뭐만 표현되냐면 A하고 B하고 C만 표현되어 있죠. 헷갈리겠죠, 이제? 그래서 어려운 거야. 네 개가 모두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세 개만 나와 있고 그 세 개가 기역, 니은, 디귿 중에 하나래. 자, 이 기역, 니은, 디귿이 A, B, C 중에 하나인 거야. 알겠지? 응. 그리고 마찬가지 1, 2, 3, 4번은 1, 2, 3, 4번의 세포들은 여러 개체다, 같은 개체다? 같은 개체다. 같은 개체니까 바로 시작할 수 있잖아. 뭐를 파악할 수 있다? 핵상을 파악할 수 있죠. 시우가 얘기해보자. 1번 세포 핵상. 기억이 없으니까 N. 됐니? 동윤아, 2번 세포 핵상. 아, 미안해. 3번 세포. N. 4번 세포. 오케이. 2번은 모르죠. 모르는 거 가정하지 않기. 알겠죠? 자, 못한 애들은 가정하기 시작한다고요. 아, 2N이라면, N이라면 가정한다고요. 가정하지 말고 그냥 1번, 3번, 4번만 이용하면 돼. 알겠죠? 좀 이렇게 좀 편하게 생각하면 돼. 내가 2번을 못 밝혔다고, 아, 2번이 뭐지? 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밝힌 1번, 3번, 4번을 활용해야지 라고 생각하라고. 편하게. 조바심 내지 말고 어차피 나올 거야. 2번이 뭔지 정체는 나올 거라고. 자, 그러면 1번, 3번, 4번 세포가 핵상이 N이니까 여기 나와 있는 기역, 니은, 디귿이 A, B, C 중에 하나잖아. 그럼 A인지 B인지 C인지는 몰라도 이 중에 A, B가 포함되어 있다는 건 알 수 있고 A, B는 상동이지. 아, 그럼 이 세 개 중에 상동이 두 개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지. 맞지? 이 기역, 니은, 디귿 중에 A와 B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A, B는 상동이라서 무조건 상동이 들어 있어야 돼. 맞지? 근데 1번 세포, 아, 3번 세포를 보면 기역과 디귿이 같이 있지. 핵상이 N인데. 핵상이 N인데 기역과 디귿이 같이 있으면 기역과 디귿은 상동일 수 있어, 없어? 없겠지, 그치? 상동이 아니다.
됐나요? 같은 방식으로 4번을 보면 기역과 니은도 상동이 안 되지. 상동은 N인 세포에 같이 들어있으면 안 되니까. 맞아요? 그럼 상동되는 거 뭐밖에 없어요? 아, 니디가 상동이었다. 따라서 니은과 디귿 중에 어떤 게 A인지 B인지는 모르지만 A와 B 중에 하나겠다. 그럼 A와 B인지는 모르지만 뭐는 알 수 있어, 이제? 아, 이게 바로 연결돼야 되는데. 아니지, 아니지. 기역은 뭐다? 기가 C인 거는 바로 확정이지. 이렇게 파악하는 거야. 그러니까 애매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확정된 게 더 중요한 거야. 알겠죠? 그걸로 이제 이어나가면 돼. 자, 그러면 이 large H와 small h의 유전자의 숫자가 나와 있는데 이 유전자의 유무하고 염색체의 유무가 같은 건 그 유전자가 들어가 있는 염색체 아니야? 맞죠? 왜냐면 이 H하고 R이 각각 따로따로 독립으로 존재하고 염색체가 지금 4개니까 이 H하고 R은 무조건 7번과 8번 중에 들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유전자의 유무하고 염체 유무가 같은 건 그 유전자가 들어가 있는 거지. 알겠니? 거기서 이제 그걸로 이 유전자하고 이 자료를 합쳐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유전자의 유무와 염색체의 유무가 같은 건 이 유전자가 존재하는 염색체입니다. 그래서 이 유전자가 어느 염색체에 존재하는지를 파악하면 돼. 알겠죠? 그럼 내가 이 원리를 알았으니까 적용하려고 했어. 근데 바로 시작하기가 어려워. 왜? 그렇지. 세 개만 나와 있으니까. 그치? 네 개가 전부 다 나와 있으면 좋은데 세 개만 나와 있으니까 안 보이는, 이 나와 있지 않은 이 C의 상동 염색체 속에도 유무를 내가 알아야 얘들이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있잖아. 그래서 내가 표시해 줄게. 이걸 파악하기 쉽게. 스텝 2. 이 C에 대한 상동 염색체를 C'라고 치자. 얘를 C'라고 치자. 그럼 핵상이 N이기 때문에 C가 안 들어갔으면 C'은 둘 중에 하나는 들어가야 되니까 얘는 들어가야지. 자, 그리고 2번 세포를 보니까 아까 상동인 니은과 디귿이 모두 있네. 아, 아까 체크했었는데. 상동이 모두 있으니까 2번 세포 핵상은 뭐다? 그렇죠. 2N인 거 알 수 있고. 얘가 2N이니까 C와 C'이 모두 있어야지. 그지? 똥똥이죠? 똥, 똥똥. 아, 이거 물음표 가리지 말자. 됐어요? 자, 3번에는 C가 들어갔으니까 C'은 없어야 되고, 4번도 C가 들어갔으니까 C'은 안 들어가야지. 내가 C' 유무까지 다 썼다. 그러면 여기 small r의 유전자인 small r의 유전자의 유무하고 일치하는 염체가 뭐예요? 똥똥 X똥.
니은인 거 알겠니? 여기서 그냥 small r 들어가 있구나. 됐어요? 그러니까 없는 거는 뭐가 들어간 거? Large R이 들어간 거지? 따라서 그도의 상동인 디귿에는 large R이 들어가겠지. 근데 이 large R과 small r이 A와 B에 들어있는데 A와 B의 염체가 몇 번이야? 7번이지. 아, 그럼 이 R이 7번에 있다는 거 알았잖아요? 그럼 H는 어디 써야 돼? 8번에서만 찾아야지. 이 문제를 어려워하는 애들은 H를 8번에서도 찾는 게 아니라 7번에서도 찾는다고요. 알겠니? 당연한 건데. 얘들이 연관이 안 돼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 얘가 7번이면 당연히 얘가 8번인 건데 자꾸 7번과 8번 같이 찾는다. 그래서 연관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온갖 경우의 수를 다 따집니다. 알겠죠? 그래서 문제가 어려운 거예요. 알겠죠? 얘가 7번이니까 얘는 당연히 8번인 거고 따라서 H는 어디서만 찾아야 돼? C와 C'에서만 찾아야지 이제. 알겠니? H는 C하고 C'에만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 자, 1번 세포 보면 large H가 들어갔지요? 맞죠? 들어갔는데 C가 들어가 있어? C'이 들어가 있어? C'이 들어가 있죠? 따라서 C' 속에 large H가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C' 속에 large H가 있었구만. 됐나요? 그러니까 3번 세포에 또 large H가 들어갔잖아요? 근데 또 뭐가 들어갔어? C가 들어갔니? C'이 들어갔니? C에도 large H가 들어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C에도 large H로 H는 동형이었구나 이렇게 파악하는 겁니다. 알겠니? 앞에서 파악한 게 잘못돼 있으면 이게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이게 아닐 수가 없는 거야. 내가 조건들을 다 맞춰놨어. 알겠죠? 앞에 거를 내가 다 잘 닦아놨기 때문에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그 앞에서 내가 파악을 안 해놓으면 이것도 아닐 수도 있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할 수 있다고요. 얘가 성일 수도 있는 거 아닌가? <laughs> 온갖 이상한 생각을 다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려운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의 유전자형은 large H, large H, large R, small r이고 얘는 8번에 얘는 7번에 있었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됩니다. 됐나요?